준비 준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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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해솔이 빨리 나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됐어. 헤이. 가자 가자. 됐어 됐어. 연우 빨리 와. 연우가 던져. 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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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호민아, 아, 등을 확실히 지자. 호민아. 강민이 오므려. 지성이 빨리 와야지. 지성아. 호민아, 등을 그냥 볼 내가 뭐라 그랬어 항상 사람부터 막아놓으면 쉽다니까. 아, 강민이 나와 나와. 해솔이 준비해. 너 그거 맞고 나오는 걔 떨어진다. 황인준이 따줄 생각을 안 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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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지웅아 빨리 가. 준비들을 해야. 연우야 다 서 있냐. 오케이. 헤이 돈. 아, 호민아 호민아. 헤이 황인 해솔 나와. 그렇지 황인준. 이런 거를 준비하. 빨리 나와. 우리 거잖아. 야 해솔아, 너 오른쪽 사이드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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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우 놔둬, 이현우 놔둬. 야, 김호민, 너 미드필더 가. 해솔이 오른쪽 사이드, 이현우 너 포드 가. 그래. 호민이랑 인준이 미드필더 가. 길게 나 길게. 해솔이 머리. 연우 가. 됐어. 해. 그렇지, 좋아. 빨리 미드필더 들어와. 올려줘도 돼. 그렇지. 해, 또 해. 거기서, 거기서. 헤이, 인준아 해보자. 킥. Good. 갖고 가. 오케이, 헤이, 헤이. 우리 거야, 우리 거. 빨리 와, 인준이 빨리 와. 좋아, 좋아. 연우야, 너 포드라고. 강민이하고 해솔이 세컨. 야, 빨리 가서 해라, 시간. 얘 왜 이러? 야, 빨리 가 준비하라.
야, 멘트 잡아! 가슴에 안 와!
똑바로 올려.
가슴에 안 와!
강민이 준비해.
됐어, 오멘! 내려! 내려! 됐어. 아, 빨리 때려, 빨리 내려가! 김호민 내려가! 해솔이 오른쪽, 오른쪽. 내려가, 해솔아, 오른쪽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라고, 해솔아. 더 내려가. 해솔아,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에이, 에이. 에이, 연우. 이현우 준비야, 이런 게 준비. 해솔이 가야 돼, 너.
올려 올려.
사이. 에이. 지성, 아. 어, 나와! 야, 이지성. 볼, 볼, 볼. 김호민, 김호민, 황인준. 공격할 때 확실히 나와. 해솔아, 수비가 먼저야. 따줘, 따줘, 따줘. 갖고 나와도 되겠다. 헤이, 연우, 연우. 헤이. 따라가, 따라가, 빨리 와. 가라고, 지웅아. 미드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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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Good. 연우야, 그 다음, 연우, 그 다음. 호민, 연우 와. 헤이, 됐어. 그렇지, 헤이. 호민아, 차지 말고 갖고 가자고. 연우 와, 연우 와. 됐어, 바짝. 해솔, 해솔, 바짝. 또. 강민이 어딨어? 헤이, 갖고 나가. 호민 나가, 반대로. 아, 이현우 볼을 잡아줘. 반대 준비. 해솔아 내려가야지. 너 거 어딨어? 야, 이현우. 연우, 연우야, 볼을 잡아줘야 된다. 강민아, 멘트 잡아가서. 야, 빨리 멘트 찾지. 호민 책임져. 호민. 아, 누구야 또. 태지우, 이 멘트 아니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가까이 나와, 가까이. 야, 미드필더 가까이 오라고. 가까이 오라고. 그냥 다 오라고. 지웅아, 책임져. 갖고 나가. 연우 나가, 연우 나가, 연우 나가. 가까이. 왜 또 사이드로 갖고 와? 앞으로 하라고. 헤이, 만들어봐. 헤이, 헤이, 가, 가, 해봐. 그 다음 또 안 해, 또 안 해. 가자, 가자. 헤이, 해솔아, 해솔아, 가봐. 아, 이거 뭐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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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어. 지웅아 빨리 잡어. 얘들아 빨리 잡자. 황인주 가서 받아. 에이 갖고 나와. 호민아 받으러 움직여봐. 해봐. 해 호민. 이현우 볼 똑같네. 똑같아. 아 야야야 이지성. 김호민 너 지금 자리 어디니? 야 김호민 너도 포 들어와. 포 들어와. 연우랑 둘이. 황인주 혼자서. 황인주 너 혼자야. 중앙수비씨 둘이 또 일자로 서 있잖아. 호민아 벌려! 호민아 호민아 글로 왜가 이렇게 벌리면 되지. 왜 안 해?
동준 뒤로 뒤로 와. 네가 왜 잡아?
연우야 네가 등져서 받아라. 연우 발에 줘. 아 연우 등져 발에. 아 진짜 말 진짜 씨. 야 황인주 너 자꾸 고개 숙이고 다닐래? 황인준. 아! 어? 해솔아 벌려야지. 돌아 없어. 갖고 나와. 연우! 해 자신있게 해. 연우 논스톱. 아 논스톱. 에이 해 연우 해. 빨리 앞으로 달려. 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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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 야 황인준. 연우야 얘 주고 가 너는. 빨리 너도 길게 길게. 연우 아 연우야 어디가. 반대 반대. 호민이 반대로 와. 호민아 좀 움직이면 안 될까?
야 보이자. 앞에서 야.
해솔이 내려가 내려가. 자 서주 헤이. 가 호민이 넘는 거야. 헤이 손. 아 레프 손.
이거 대고 있는 거.
아이 밀었는데.
미는 게 미는 게 아니잖아.
아 밀었는데.
이것도 불어. 아, 똑같은 건데 이러면. 너 왜 손대 임마, 야! 황인준! 쓸데없는 거 하지 마! 김호민, 이현우, 니네 넓게 넓게 움직이라고. 아, 아, 김호민 서있지 마. 아, 진짜 꼴보기 싫어.
재원아, 재원아, 재원아.
야, 볼게! 야, 이지성! 넌 대체 어, 야, 이지성! 너 어디 보고 뛰는? 야, 빨리 하라고!
야, 야! 이현우 이거 한번 잡아줘.
갖고 나와! 갖고 나와! 갖고 나와! 이지성 벌려!
재현이 보고 이거.
에이, 해솔이 벌려! 갖고 나오면서 봐! 연우! 잡아! 볼! 가! 가! 아, 진짜. 이현우. 야, 최지우. 집중해. 놔주는 거. 아.